여러분 미안해요. 하고 있나요? 여러분? 여러분 죄송해요. 그게 아니라 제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조 배터리로 <laughs> 다시 연결했거든요. 아, 배터리가 그렇게 없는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깜짝 놀랐어. 계속 여기 화면을 보는데 멈추는 거예요. 갔는데 핸드폰이 너무 뜨거운 거여서 안 켜져서 제가 헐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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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죄송합니다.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고 할걸. 배터리가 그렇게 없는 줄 몰랐어요. 깜짝 놀랐죠. 서프라이즈. 아기 말랑 백구 예빈 뭐야? 닉네임이 아주 귀엽네요. 마음에 들었어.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제가 19살에 데뷔를 했잖아요. 근데 19살 생일은 데뷔하기 전이라서 여러분들이 저를 모르셨을 때니까 멤버들한테 축하를 받았었죠. 이제 연습생이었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제 나이가 <laughs> 26살이 되고 이제 막 멤버들한테 축하받으면서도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우리가 벌써 이렇게 7년이라는 시간을 함께해서 서로 이렇게 생일을 축하해 준 지가 19살 때, 20살, 21살, 22살, 23살, 24살, 25, 28, 여덟 번째잖아요. 진짜 너무 기분이 이상했어요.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우가 벌써 뭐냐면 진우가 아기 때 제가 데뷔를 했으니까 이제 아기 때 엄마나 이렇게 막 팬싸 오거나 막 너튜브 보면은 다이아 예빈 친동생 해가지고 영상이 있어요. <laughs> 아기가 저한테 안기는 영상. 진우가 너무 많이 큰 거예요. 요즘 사진 찍을 때마다 놀래요. 아기가 커져서. 진우가 이제 제가 반스 운동화는 225에서 30을 신거든요. 225? 220에서 250, 25를 신는데 제 신발 중에 225짜리 까만 색깔이 하나 있어요. 근데 되게 이쁜 건데 반스 건데 진우가 그걸 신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 이거 발이 맞아? 했는데 맞는데요. 신기해요. 이제 저보다 커지겠지만. 그 일했을 때 진우 아가였는데 곧 중학생 아닌가요? 맞아요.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니까 한 6개월 뒤면은 중1이네요. 저는 교복 입은 모습의 진우가 너무 궁금해요. 진우 왜 아들이라고 저장해놨냐고요? 제가 아들처럼 키웠어요. 진짜 막 기저귀 갈아주고 분유 타주고 하면서 육아를 했죠. 엄마 아빠 맞벌이 하시면서 이제 할머니네 집에 있거나 아니면은 엄마 이렇게 있으면 저 도와서. 진우가 아직까지 저보다 크진 않아요. <laughs> 저보다 크진 않아요. 많이 커져야죠. 학창시절 때 소풍 수련회 수학여행 중에 뭐가 재밌었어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신종플루 때문에 수학여행을 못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국립 춘천교대 부설초등학교를 나왔어요. 친구들아 보고 있니? 부설초등학교를 나왔는데 거기는 국립초등학교여가지고 처음에 들어갈 때 이걸 막 통을 돌려서 빨간 공이 나오면은 학교에 입학을 못하고 파란 공이 나오면 입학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반도 3개밖에 없고 달반, 별반, 솔반 이렇게 달별, 솔 3반밖에 없고 교복을 입고 다녀요.
교복을 입고 다니고 한 반에 20 몇 명인가? 30명이 안 되게 있고 이제 뭐 체험학습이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다니는 학교였거든요. 근데 6학년 때 못 가가지고, 네, 제가 2009년 때 6학년이었어요. 6학년 때 못 가서 강원도 양구로 어떤 학교 같은 거를 빌려서 야영 같은 걸 갔거든요. 1박 2일이었나? 그래서 아, 그때 텐트에서 잡았다. 텐트였나? 아닌가? 아니, 그래서 이제 그 학생 반 애들끼리 조가 있었어요. 남자, 여자 이렇게 친구들 섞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만약 1조라고 치면 그 1조가 음식을 만들어요. 음식을 만들고 막 서로 막 평가해주고 그러면서 저는 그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재밌었거든요. 저는 춘천에 있는 친구들이랑도 아직 우박이 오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아직 연락을 하기도 하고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들 저까지 4명이 있어요. 부설초 나온 친한 친구들이 아직까지도 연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추억이 가득한 학교죠. 무슨 소리랑? 수련회 하나 딱 기억 남는 게 수련회 때 막 떠들고 싶잖아요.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막 떠들고 싶고 이제 막 키득키득 장난치고 싶고 무서운 얘기도 했다가 막 이러는데 이제 교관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이제 너무 시끄러우면 뭐 어디 뭐 나옵니다 막 이러시잖아요. 그래서 복도에 일렬로 서 있으라고 해서 하셨는데 저희 방 애들이랑 다른 방 애들이랑 막 너무 졸려서 제가 서서 졸은 거예요. 서서 졸아가지고 막 서 있다가 막 이렇게 되고 그게 기억이 남아요. 처음 서서 졸아봤어요. 고등학생 때 수학여행을 제주도로 갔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서 좀 아파서 한 2개 정도는 못 나가고 버스에만 있었거든요.
최근에 본 영화 있나요? 없다면 영화 추천해주세요. 전 최근에 영화관 가서 본 거는 범죄도시 2를 봤었는데요. 엄마가 탑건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탑건 2. 근데 탑건 2 보러 가기 전에 탑건 그 첫 번째 이야기를 보고 가라고 했어요. 엄마가 이어지는 거라고. 그래서 그게 조금 재밌다고 한다는데 한번 보고 싶다 한 이 정도. 커버 영상 비하인드 썰 같은 거 있나요? 비하인드. 그게 제가 막 가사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진짜 꽃집에 가가지고 꽃도 사고 막 케이크도 사가지고 꾸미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스튜디오, 그러니까 영상에는 제가 스튜디오 빌린 건데 영상에서는 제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막 준비를 하고 꽃을 사고 막 이렇게 하러 가잖아요. 사실은 꽃집에서부터 처음이 촬영이었어요. 스튜디오가 좀 더 나중이었고 꽃집 촬영이 제일 첫 번째였답니다. 노란색 상자요? 이거 상자가 아니고 플랜카드예요. <laughs> 빨간 장미를 사고 싶었는데 <laughs> 연분홍색 장미가 있었어서. 예삐는 돌잡이 때 뭐 잡았어요? 엄마 나 돌잡이 때 뭐 잡았어? 실이었는지 돈이었는지였었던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였을걸요 아마도? 예체능캠 최근에 그저께 찍었습니다. 이 댓글을 하려고 지금 빌드업을 한 거구나. <laughs> 예비 돌잡이 때 미모를 잡았지. 예체능캠 스포해달라고요? 요번에 촬영한 거요? 아니면은 그 다음 주에 나올 화요? If you see my comment, send a heart. 보입니다.
V please. 다음 주에 나올 화. 저랑 채원이가 소주를 마시고 라면을 먹고 잤잖아요. 다음날에 부은 얼굴을 <laughs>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생얼과 그리고 그때 갔던 캠핑장 옆에 계곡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계곡 가가지고 발만 살짝 담가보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생일 축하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귀엽지 않아요. 깜짝 놀랐어요, 예고편 보고. 저는 왜 이렇게 말할 때 눈썹이 이렇게 많이 움직일까요? 전 제 눈썹을 고정해두고 싶어요. 방금은 안 움직였어. 아, 맞아. 습관이 눈썹 움직이기가 있었는데 내가 의도치 않은, 왜냐면 저는 제가 지금 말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건가요? 못생겼을 것 같아, 방금. 못생겼네요. 아, 뭐야! 아, 깜짝이야. 앞으로도 1박 2일로 촬영하나요? 아니면 번갈아 가면서 하나요? 1박 2일 촬영은 캠핑이 계속될 것 같고, 만약에 막 중간에 저희 아까 저번에 최강호 셰프님한테 요리를 배웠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캠핑에 대해 무엇을 배울 점이 있거나 저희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거는 아마 1박 2일이 아니라 당일 촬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빈은 살 안 찐 체질이야? 살쪄도 돼 이뻐. 저는 살이 찌는 체질입니다. 유채는 캠 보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바다 갔을 때랑 중랑수 캠핑장에서 제일 이렇게 몸무게를 <laughs> 의도치 않게 살크업을 했어가지고 지금 조금 뺀 상태고요. 저는 얼굴부터 티가 나는 스타일이라. 남동생은 지금 초등학교 6학년입니다. 나 근데 머리 진짜 많이 길렀다. 이게 제가 맨날 거울을 보면 이럴 때는 못 느끼거든요? 근데 사진을 찍거나 이렇게 영상을 보는데 머리가 되게 많이 길렀네요. 왕하트요? 오늘 케이크를 저녁으로 먹냐고요? 케이크는 간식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캠핑 가서 먹은 음식 중 제일 뭐가 맛있었나요? 캠핑에 가서 먹잖아요? 너무 힘들고 나서 먹은 거라서 솔직히 다 맛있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 갔다 온 캠핑에서 먹은 음식도 맛있었고요. 저희 저번에 최강호 셰프님한테 배워서 저희가 만들었던 감바스가 진짜 맛있었어요. 나는 너의 사진을 찍고 싶다 부탁해요. 캡처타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해외편도 나올 예정인가요? 해외편이요? 너무 가고 싶네요. 머리 짱인데 계속 기를 거예요? 기를 거예요. 계속 길러볼 거예요.
커버 영상 찍으면 예빈이가 직접 편집 다 해요. 안티프리즈 영상은 작가님이 해주셨고요. 그 이후에 올라왔던 건 폴라로이드 러브, 사랑은 늘 도망가, 얼마 전에 어제 오늘 올린 Happy Birthday to You는 제가 했고, 그 태연 선배님 해피 커버는 회사에 계셨던 영상 편집해주셨던 분이 해주셨어요. 카메라가 너무 멀다고요? 근데 카메라 가까이 오면 이 전체적인 걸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조금 이따가 앞으로 갈게요. 저도 사랑합니다. 여기 비 많이 와요. 비 진짜 많이 와요. 그래서 이동할 때 너무 많이 힘드셨을 텐데도 전시에 오셔서 축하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우산 꼭 잘 챙기시고, 비 맞으면 찝찝하잖아요, 여러분. 비 많이 오는 것 같은데요, 소리 들어보니까. 뭐냐고! 이게 무슨 소릴까요? 아이스티 옆에 뭐냐고요? 초코송이요. 시력이 몇이냐고요? 제가 지금 라식을 했어요. 20살 땐가 21살 때 라식을 했고, 라식하기 전에는 눈이 안 좋았어서 렌즈를 끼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제가 서클 렌즈를 끼면 그 서클 렌즈 자국대로 동공에 그 하얀 색깔 흰자에 자국이 생겨서 빨갛게 알레르기처럼 투명 렌즈를 계속 끼다가 제가 이제 미스터포터 뮤비 촬영을 했었을 때 렌즈를 너무 오래 끼고 있어서 한쪽 눈이 완전 충혈이 된 거예요. 렌즈를 못 낄 정도로. 그래서 그 다음날에는 렌즈를 빼고 촬영을 했거든요. 눈이 시뻘겋게 충혈된 채로. 근데 그때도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였어요. 앞에 보이는 게 없어요, 진짜. 센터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좀 힘들었었어요, 촬영할 때.
근데 그때가 아마 마이너스까지는 아니었고 0.02, 막 0.0 몇 막 이랬어요. 0.1이 안 됐어요. 지금은 아마 라식하고 1.2인가? 1.0인가? 잘 보이긴 하는데 좀 건조해요. 건조하고 빛 번짐이 조금 심해서. 근데 이제는 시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잘 보여요. 아주 잘 보이더라고요. 진짜 그 다음 라식하고 온 날에는 막 눈물 나고 눈도 막 잘 핸드폰 하고 있으면 안 된다 이래서 막 그날은 계속 잤거든요. 안약 먹고. 근데 그 다음 날에 눈 딱 떴는데 내가 안경이 없는데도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라식하고 수술하기 전에 안경을 일주일 동안 썼어야 됐거든요. 렌즈를 일주일 동안 끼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안무 레슨을 하고 하잖아요. 그럼 울트라쌤이 안경이 턴 들고 하면 떨어지니까 테이프로 저랑 붙여주셨어요. 제가 셀카로 돌려서 가져올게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봐요. 안녕. 어머, 너무 높잖아. 보이죠? 이렇게 하면? 케이크 볼래요? 진짜, 또 묻었어. 어떡해. 짜란. 어디 갔지?
캡처해주세요. 귀엽죠? 아이고 미안. 제가 보라색이랑 핑크핑크하게 꾸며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오늘 분홍색 옷을 입고 왔습니다. 지금 입술색이요? 입술을 발랐다가 지워진 색입니다. 근데 제가 Happy Birthday to You 커버곡 녹음을 하고 촬영을 하면서 그리고 또 편집을 하면서 느꼈는데 가사가 너무 은근 슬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울컥하기도 했고 주은 언니랑 My Dear 녹음할 때도 되게 조금 마음이 아팠거든요. 뭔가 가사가 너무 슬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영상을 촬영하고 이제 올라올 다음 커버곡도 에이드가 들어요. 조금 눈물이 날 만한 곡인데 의도한 건 아닌데 너무 좋아서 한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충전되고 있지? 살아있니 보조 배터리야? 저는 이제 3분 뒤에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올해 생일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한 생일을 보냈고 또 이제 잊을 수 없는 생일을 보내고 있고 이렇게 많은 축하를 받으니까 또 기분도 너무너무 좋고 또 감사하고 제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V앱 자주 오도록 할게요. 오늘 <laughs> 되게 BGM도 없고 어떻게 보면은 좀 허전한 V앱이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제 생일을 같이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축하해준 멤버들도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는 제가 다음에 꼭 V앱 또 조만간 할 테니까 거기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고마워요. 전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저도 너무너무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전 울지 않아요, 여러분. 생일 때마다 팬들 생각해줘서 고마워요. 고맙다뇨. 여러분, 제 생일을 매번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엄마랑 할머니랑 막 고모랑 다들 너무 이렇게 많이 내 딸의, 내 손녀의, 내 조카의 생일을 축하해주다니, 우리 누나의 생일을 축하해주다니 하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많이 하시고 막 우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더 잘할게요, 여러분. 이미 너무 울어서 안 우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맞아요. 감수성이 너무 풍부해서 말이죠, 제가. 그럼 이제 여러분, 저는 인사하고 안녕 해보도록 할게요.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